아, 친구들 앞에서 내가 창피해서 그래.
최고의.
여보야.
아, 내 인생 가장 힘든 순간이어서 그래.
먹어봐.
아.
살짝 피맛이 난다니까, 진짜로. 손 씻고.
카프리썬으로 오줌을 만들고, 놀라지 마세요. 진짜 똥은 아니에요. 이 키커로 칸으로 섞어가지고 이렇게 응가를 만들었는데, 제가 오늘 이렇게 가짜 똥을 만든 이유는 남편을 속이기 위해서예요. 남편이랑 항상 장난으로 우리 아이 똥도 먹을 수 있냐고 물어보면 먹을 수 있지! 라고 말을 했는데, 과연 진짜 먹을 수 있는지 오늘 한번 몰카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여보, 앉아줘. 같이.
어? 진짜로? 아, 근데, 아 옛날에 내가 말 안 했냐?
왜?
그 조대 그 준솔이 병원 갔다고. 어.
오, 그러니까 내가 너한테 보내주는 거야.
아, 비싼 것 같은데? 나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먹어봐야 될 것 같은데?
왜 먹어 똥을?
아, 진짜 먹어봐야 될 것 같은데? 그 털 그런 게 나는 안
먹어봐라.
너 춘소리 때 먹어봤어?
하는지?
먹어보래?
안 먹어 병원 갔잖아.
먹어보래 의사가?
어. <laughs> 그래 알 수 있대.
먹어봐요 똥을?
너가 먹어보길.
너 먹었어 그때?
안 먹었다니까 그래가지고 막 그거 큰 거 찍었잖아.
아,
아예 말했잖아. 아예 그거 찍었다고.
왜? 야, 어떻게 먹어? 의사가 안 먹을 거 아니야.
아니 의사 선생님이 그랬어. 내 애기 좀 그렇게 더러운 거 아니니까 엄마가 좀 이상하다 싶으면 맛 보고 아 맛보라고.
맞아, 이게 피? 그러니까 나도 막
어 피 그런 맛이 나면 병원 큰데 당장 가야 된다 그랬었거든.
맛봐야 돼. 내가 먹어봐야 돼?
응, 그럴 것 같은데?
선생님이
아 뭐 아니야 먹어봐. 아 근데 봐.
아, 내가 이걸 어떻게 먹어? 이게 나한테 그래, 얘도 있는데.
야!
<laughs> 아니, 제가 봤을 때 근데 큰 거 아니야.
뭐야?
큰 문제 아니야. 이게 뭔데요?
아니야.
내가 뭐.
아 먹어봐.
피맛 나?
어. 어, 야, 휴지 좀 줄래? 아니, 지금 물티슈 좀 줘. 빨리, 빨리, 빨리. 근데 피맛 나.
야, 엄마 아빠도 다 먹어봐야지.
야, 엄마 먹어. 아, 난 내가 먹을 때 좀 피맛 나는 것 같아.
대박. 야, 나 똥을 먹는다는 소리는 처음 듣는다, 인생.
<laughs> 저도 처음 봤는데요? 처음 보는데?
야, 이렇게 똥을 바로 먹는다고?
내가 먹었잖아.
진짜로?
와, 난 피맛 좀 나는 것 같은데?
야, 근데 야, 정은이가 먹어서 너가 먹어봐라.
야, 너도 먹어봐.
어, 아, 나 피맛 좀 나는 것 같아, 근데, 진짜로.
야, 너 먹어봐.
야, 야, 먹어봐라.
나 피맛 좀 나. 아, 진짜, 아, 진짜 좀 난다니까?
지금 이런 시대인데 이거 다 분석해 주잖아.
아니, 분석해주지만 그래도 부모로서 이 피맛이 나는지 안 나는지는 먹어봐야지.
야, 이 와중에 시연이 멀뚱멀뚱.
아, 잠깐 봐볼게 우선.
어, 시연이 울어.
아, 먹어봐, 여보야. 아, 정은이도 먹었는데 친구들 앞에서 창피하단 말이야.
과자 맛 나는데? 과자 냄새 나는데?
여보, 먹어봐. 부모면 먹어야지.
아, 왜, 아,
그 영상 한번 찍읍시다 이거. 영상 한번 영상 한번 찍읍시다.
어차피 지금 바로 먹으면 나중에 먹으면 똑같은 거잖아.
아, 지금 먹어야 가능하지.
이거 먹었어?
영상 한번 찍읍시다.
안 먹었잖아.
나 방금 먹었잖아.
아, 너도 먹어.
나 먹었어.
줘봐. 줘봐, 내가 찍어줄게.
아 그래? 아 그러면은
니나 이거 안.
야, 아니 너 보는 앞에서 먹어 그러면.
야, 야, 그럼 우리 보고 같이 먹어.
아, 아,
그래 같이 먹자 같이.
아, 근데 나는 먹었냐?
아, 너무 힘들어. 왜 먹은 거야?
야, 심지어 얘는 똥 떼서 먹음.
먹었잖아. 남인 얘도 먹었는데 왜 다시 똥을 못 먹어, 자기야.
여보.
여보, 근데 먹어봐야 돼. 진짜 그래야 MRI 찍으면 어떡해.
그래 야 빨리 야, 그냥 먹고 끝내자. 야, 밥하러.
아니, 근데 먹으려고 하면 자꾸 붙이는데 뭐, 안
아, 왜?
야, 근데 진짜 똥 냄새.
내키면, 안 내키면,
너 손에서 나는 거 아니야?
자, 알았어. 그럼 내가 먹을게.
아, 먹지 마. 여보, 그냥 가면 되잖아, 병원에 우선.
안 내키면.
아, 정훈이도 먹었는데 나도 먹어야지, 엄마니까.
야!
이 정도 먹어보면 돼?
다시.
아, 창피해.
최고의 최고의 어.
아, 친구들 앞에서 내가 창피해서 그래. 여보가
아, 내 인생 가장 힘든 순간이어서 그래. 아,
먹어봐.
아,
살짝 피맛이 난다니까, 진짜로. 손 씻고.
먹었어?
진짜 먹을게. 그래. 아.
먹었어?